여전히 우리는 좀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해 아래 사람치고 문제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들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위로의 말씀을 주시는데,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우리를 초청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무거운 짐, 우리는 어떻게 해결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무거운 짐들을 해결하고 주님 주시는 참된 평안을 누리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영국이 오대양 육대주를 누비며 다닐 때에 수없이 많은 배들을 띄웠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는 적지 않은 배들이 침몰되곤 했습니다. 배들이 침몰되는 이유가 뭘까? 살펴보니까 짐을 너무 많이 싣고 다닌다는 겁니다. 짐을 초과해서 싣고 다닌다는 겁니다. 그때 사무엘 프림솔이라고 하는 사람이 연구하고 조사해서 영국 국회에다가 법안을 제출하여 통과를 시킵니다. 그 법의 이름이 적재 한계선이라는 법입니다. 배가 물에 닿는 부분에 선을 긋고 그 이상 절대 초과해서 짐을 더 못 싣게 하는 법입니다. 그래서 이 선을 프림솔이라고 하는 사람이 제안했다고 하여 프림솔 라인이라고도 합니다. 일단 이 선이 물에 닿으면 그 이상 짐을 실을 수가 없습니다. 이 선은 생명선과 같습니다. 그 이상 짐을 실으면 배가 가라앉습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무거운 짐을 지고 가면 자그마한 풍랑이 일어도 쓰러지고 마는 거죠. 이 짐을 내려놓고 좀 쉬기를 원하는데 쉬지를 못하고 비틀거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실 쉴 만한 곳이 없습니다. 숨을 몰아쉬는 아기를 품에 안은 엄마의 마음이 오죽하겠습니까?
안타까워서 발을 동동 구릅니다. 내가 대신 아파줄 수만 있다면, 내가 대신 아파줄 수만 있다면. 그러나 그게 됩니까? 안 됩니다. 인간은 누구도 인생의 짐을 대신 져줄 수가 없습니다. 인류 중에 그 누구도 우리의 그 무거운 짐을 대신 져준 사람은 없습니다. 인생의 무거운 짐을 대신 져준 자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런데 이 수고한다는 말을 자세히 보니까 능동태로 쓰여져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사서 고생한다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고생한다. 근데 무거운 짐이라는 그 말은 수동태로 지어져 있습니다. 이 말은 뭔가 내가 원하지 않는 환경 속으로 빨려 들어가서 내가 고통을 당하고 있다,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자기가 스스로 고난을 당하든지 원치 않는 고난을 받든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그런 존재라는 겁니다. 수고라는 단어가 언제 처음 등장했습니까? 창세기, 인간이 타락한 그 이후부터, 이때부터 수고는 인생의 별명이 되었습니다. 저 사람은 고생 모르겠지, 저 사람은 수고가 없겠지, 만나보면 몇 배나 더 있습니다. 일의 고민, 자신에 대한 고민, 부모에 대한 고민, 갈등의 고민, 화려하고 안정된 직업을 가지고 있는 것과 전혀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이 다 고뇌하고 있습니다. 웃는 얼굴 뒤에도 남몰래 흘리는 눈물이 있고 넓은 가슴 속에서도 홀로 가슴 치는 아픔이 있습니다. 인간관계가 얽히고 얽혀서 그 갈등으로 영혼이 병들어 있는 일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다 아셨습니다. 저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가고 있구나. 그래서 절망하는 인생을 향하여 두 팔을 벌리시고 누구든지 내게 오는 자 내가 안식을 주겠다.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하나님 아니면 누가 감히 이런 초청을 하겠습니까? 다 오라, 내가 쉬게 하리라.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절대적인 초청이고 절대적인 약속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인생의 짐을 풀어주실 분이 누구신지, 그 짐을 풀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짐을 해결해 주실 분은 오직 한 분 계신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 인간은 참으로 연약한 존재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얼마나 대단한 선수입니까? 그런데 넘어져서 골절로 수술대에 올랐어. 몇 경기 출전하지 못합니다. 어린아이가 소꿉놀이 하다가 젓가락으로 전기를 잘못 손대서 감전되어 쓰러집니다. 나는 감기 한번 걸리지 않아 보았어 하던 사람도 눈에 보이지 않는 병균 한 마리만 들어가면 죽습니다. 또한 인간은 약하게만 한 것이 아니라 악한 존재입니다. 좋은 말씀은 금방 잊어버리고 나쁜 소문은 오래 간직합니다. 사랑과 기쁨은 금방 사라지고 미움과 상처는 죽을 때까지 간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인간을 살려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내 짐을 짊어지시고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누구의 죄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허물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피 흘렸었습니다. 내가 죽어야 할 그 자리에서 그분이 죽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은 이 땅에 무덤을 남기지 아니하시고 부활하셨습니다. 하늘에 올라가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셔서 지금 인생의 모든 짐들을 풀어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이 예배 자리로 초청한 겁니다. 다 내게로 오라. 돈 많은 사람만 오라, 많이 배운 사람만 오라, 건강한 사람만 오라 하셨다면 어떤 사람은 빠질 수 있습니다. 다 내게로 오라. 그리고 예수님은 과거를 묻지 않습니다. 과거에 내가 누구였든지, 내가 어떤 일을 했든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라는 겁니다. 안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안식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바로 우리의 평화요, 우리의 안식이십니다. 주님께로 나가면 예수님은 우리를 만져주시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 다 부수고 녹이시고 고치시어 우리를 새롭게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께 나와 풀어야 될 짐이 뭘까? 주님이 풀어주시는 짐이 뭘까 하는 겁니다. 첫째는 죄의 짐입니다. 인간은 어느 누구도 죄 없이 사는 사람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고 그 죄의 삯은 사망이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나 법 없이도 살아. 종종 봅니다. 그런 사람이 제일 흉측한 죄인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인간은 죄 중에 태어나고 죄 가운데 살아 죄 가운데 죽습니다. 그러므로 죄의 짐을 해결하지 않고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내 죄짐을 십자가에서 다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는 순간에 죄짐은 그 자리에서 당장 풀어지는 겁니다. 둘째는 질병의 짐이 있습니다. 인간이 살아가는데 무서운 것은 질병입니다. 사스, 메르스, 코로나십구 같은 이 질병은 우리의 생명을 앗아갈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행복도 앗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도 공동체도 무너뜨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병을 퇴치하려고 지구가 생긴 이래로 수천 년간 약초를 찾아다녔고 오늘날도 의학이 발달했다고 자랑하지만 불치병은 더욱더 늘어갈 뿐입니다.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서도 우리는 어찌할 바를 모릅니다. 마지막 때에 재앙 중에 질병으로 고통하는 자가 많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갖가지 암, 에이즈, 이름 모를 바이러스, 난치병들로 고통하는 자가 많으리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 라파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을 만난 모든 사람들은 나음을 얻었습니다. 이 시간도 질병의 짐을 지고 있는 사람을 향하여서 주님 다 내게로 오라 초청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못된 질병의 짐아 풀어질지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 질병의 짐이 풀려지는 겁니다. 세 번째는 가난의 짐입니다. 주님은 가난한 자 부요케 하시겠다고 했습니다. 오늘 이 시대는 참 많이 벌고 벌고 벌어도 모자라는 시대 같습니다. 가난은 고통스럽습니다. 이 사실을 주님 잘 아십니다. 배고픔이 얼마나 아픈지 주님 아십니다. 그래서 벳새다 들판에서 주님께로 나온 모든 사람들, 그 모두에게 그 배고픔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먹여주셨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하여서 주님은 이 가난의 모든 짐, 배고픔의 짐을 해결하시는 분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네 번째로 죽음의 짐이 있습니다. 오늘 밤에 죽음의 사자가 나를 찾아왔습니다. 죽음 이후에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하고 있습니까? 예수 앞에 나와 죽음의 짐이 풀려진 사람은 두렵지 않습니다. 오늘 내 인생이 끝난다고 해도, 오늘 지구가 없어진다고 해도 죽음의 짐이 해결된 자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 무거운 짐들을 벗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근데 짐들이 이것뿐이겠습니까? 생활고의 짐, 염려의 짐, 근심의 짐, 절망의 짐, 좌절의 짐, 실패의 짐을 살아가고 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이 모든 짐을 진 자들을 향하여서 예수님을 말씀하시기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오늘 이 시간 이 예배 자리에 어떤 짐을 지고 오셨더라도 괜찮습니다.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어 입술로 나의 주로 고백하는 이 순간에 모든 짐들이 몽땅 풀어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참된 길 되시고 생명 되시는 예수님 앞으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무거운 짐, 이것 해결하지 않고는 참된 평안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기쁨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오늘 주님 안에서 이 모든 짐들을 다 해결하시고 주님 주시는 참된 평안을 누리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위를 둘러보면 아무도 없는 듯 믿음의 눈을 들면 보이는 분 계시네. 지금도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니 사망과 어둠의 권세 물리치신 예수님. 아멘.